흡! 간다! 캡틴 타이탄! 아!
구독은 자유입니다.
공허 3.0이 등장하면서 다양한 빌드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소개해드릴 내용은 타이탄 공허 빌드죠. 고난이도 컨텐츠까지는 제가 확인을 해보진 못했지만 PVE를 즐기는 빌드로 사용하신다면 좋은 참고 자료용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 되살아난 자 시즌 개조 부품이 다수 사용이 되기 때문에 DLC를 구매하셔야 제대로 즐길 수 있고, 되살아난 자 시즌 이후에 이 영상을 보셨다면 제대로 활용하기 힘들 수 있습니다. 경위 방어구인 숨겨둔 빛의 심장을 핵심으로 사용합니다. 현재 능력을 회전시키는 타이탄 빌드에서는 핵심으로 사용이 되기도 하죠. 능력은 근접 능력, 방벽, 수류탄 중 한 가지를 사용하면은 다른 능력들의 데미지, 재사용 회복 속도가 빨라집니다. 또한 이 버프는 2stack까지 유지가 돼서 능력을 최대한 사용할수록 능력의 재사용 회복 속도가 빨라집니다. 이 재사용 회복 속도가 뭔 소리인지 헷갈리신다면은 그냥 쿨 타임 감소입니다. 대신 포세이큰 시절에 등장한 방어구라서 포세이큰 팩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주의하세요. 그리고 이 숨겨둔 빛의 심장 속성을 어떤 것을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선택하는 개조 부품이 달라집니다. 앞에는 원하는 것이나 저항력을 올려주는 것을 선택하면 되고, 전투 스타일 개조 부품이 속성마다 다릅니다. 전기는 탐색의 샘을 이용해 원소의 샘을 수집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사용하고, 태양은 풍요로운 샘을 선택해서 원소의 샘 개조 부품을 많이 사용하니까 이것을 이용해 원소의 샘을 물량으로 뽑아내기 위해서 사용합니다. 공허는 끈기의 샘을 선택합니다. 에너지 수급력이 좀 떨어지지만 방패 강타를 사용한다면 적에게 둘러싸이기 쉬워서 생존력이 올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공 속성이라면은 원소 시간 팽창을 이용해서 이후에 설명할 일촉즉발 흐름 개조 부품의 지속시간을 높일 겁니다. 직업 방어구로 넘어가면은 적을 억압할 때 충전량이 가장 적은 능력의 에너지를 얻는 에너지 흡혈을 선택을 합니다. 이것 때문에 수류탄은 억압 수류탄이 고정이 되긴 하지만 에너지 수급력 쪽에서는 굉장히 좋은 효율을 보여주죠. 그리고 일촉즉발 흐름을 넣을 겁니다. 공허 원소의 샘을 획득하면은 공허 무기에 일촉즉발 탄약을 부여시켜주죠. 어차피 공허 무기를 주로 사용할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사용을 해줘야 합니다. 일촉즉발은 적이 뭔가 이상한 이펙트에 둘러지고 이 적이 죽으면은 폭발하고 능력 에너지를 회복시켜줍니다. 하지만 이거는 되살아난 자 시즌 개조 부품이라서 되살아난 자 시즌이 끝나면은 다시 볼 수 있으려나? 그리고 여기에 과부하 수류탄을 넣어서 과부하도 카운터 칠 수 있죠. 머리 방어구로 넘어가면은 조화로운 흡수를 이용합니다. 자신의 하위 직업과 일치하는 피해의 무기로 적을 빠르게 일정 다수를 처치하면은 보주를 생성하죠. 어차피 공허 무기 위주로 적을 두드릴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능력들도 자주 사용하기 때문에 능력으로 적을 잡으면은 무언가를 회복한다 같은 여러가지 개조 부품들도 이용하시면 됩니다. 팔은 시공 방어구로 가서 수류탄 촉진이나 근접 공격 촉진을 채용해서 능력을 사용하면은 에너지를 회복하는 방식으로 갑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두 개를 사용하는데 이러면은 용사와 관련된 경위 무기가 강제된다는 것이 문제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융통성 있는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다리 방어구는 면제를 한 개 넣어주고 속성에 따라서 격려, 감응, 복원의 보주, 단열을 섞어서 능력 회복에 최대한 투자를 해주시면 됩니다. 무기 같은 경우 랜덤 drop engram에서 얻을 수 있는 깔때기 그물거미가 가장 접근성이 좋고 수류탄으로 적을 처치하면은 데미지 버프 스택을 전부 채우는 아드레날린 중독자 특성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깔때기 그물거미나 아니면은 깔때기 그물거미를 사용한다 해도 아드레날린 중독자를 굳이 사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일촉즉발을 빠르게 터트리기 위해서는 연사 무기를 채용하는 것이 좋죠. 다른 무기들을 확인해 본다면은 DLC를 가지고 있느냐와 암상인 줄이 어떠한 장비를 가지고 오느냐, 영혼의 도전에서 획득하느냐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는 무기들이 여러가지 바뀝니다. 섀도우킵을 가지고 있다면은 달에 있는 마법부여 강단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공허 기관단총인 깨어있는 모든 순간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무기 같은 경우 원천 특성을 가지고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능력 회복에 중점을 둔 무기로는 제격이라고 할 수 있죠. 만약 세라프 전지를 섞어보실 분들은 영혼의 도전 로테이션에서 얻을 수 있는 세라프 보조 무기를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세라프 전지를 터트리면은 주변에 소량의 데미지를 주고 적들에게 디버프를 먹일 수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용사를 잡기 위해서 파동소총을 사용한다면은 최후의 파멸이나 여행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행가는 암상인이 판매하고 최후의 파멸은 영혼의 도전 로테이션 목록에 있죠. 자동소총을 생각한다면은 영혼의 도전 로테이션에서 얻을 수 있는 영혼을 갉아먹는 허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영혼을 갉아먹는 허기는 근접 공격이나 근접 능력으로 적을 처치하면은 데미지 스택을 전부 충원시키는 무뢰한을 가지고 있고 적을 처치하면은 수류탄 에너지를 회복시키는 폭파 전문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지고 있다면은 채용할 가치가 있습니다. 특수 무기를 생각한다면은 폭파 전문가가 달린 물건을 사용해서 수류탄 재사용 대기시간을 빠르게 회복시키거나 수류탄과 연계하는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죠. 능력 조정을 보면은 궁극기는 선택의 자유가 넓어서 뭘 써도 상관은 없습니다. 수호물을 선택하면은 데미지 버프로 25%를 올려서 적을 빠르게 처치해 일촉즉발을 터트리는데 수월할 수 있죠. 그리고 파수병으로 간다면은 방패 강타로 들어가서 변신 이후 적을 처치해버리는 방식으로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상으로 넘어가면은 폭파 통제랑 공격의 보루를 선택합니다. 이유는 조각 슬롯을 4개로 늘릴 수 있다라는 장점이 가장 높고 공격의 보루는 궁극기를 강화해서 어떠한 궁극기를 쓰든 이득을 챙기기 쉽습니다. 수호물을 선택한다면은 수류탄 에너지를 바로 회복시켜버릴 정도로 지급을 해주기 때문에 능력 회전으로도 좋죠. 폭파 통제는 능력이나 일촉즉발로 사망했을 때 터지는 폭발로 데미지를 받으면은 일촉즉발 상태가 됩니다. 그러면은 적을 처치하기도 쉬워지고 학살력도 올라갑니다.
다음은 조각입니다. 능력을 회전시키는 쪽에 집중하기 위해서 공급의 메아리를 선택해 수류탄으로 데미지를 줬을 때 근접 능력 에너지를 회복시켜서 근접 능력을 쏘기 쉬워지고, 근접 공격으로 적을 처치하면은 수류탄 에너지를 회복하는 교환의 메아리를 선택해서 방패 강타나 방패 투척으로 적을 잡으면은 수류탄을 빠르게 회복해 능력의 회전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근접 공격을 해도 올라가기 때문에 방패 강타로 들어가서 근접 공격으로 적을 두드리면은 수류탄 에너지를 금방 획득하고 투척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잠식의 메아리를 선택해서 수류탄에 맞으면은 얻어맞는 데미지가 올라가는 약화 디버프를 먹여서 더 빠르게 적을 잡을 수 있게 해줍니다. 방패 투척으로 적을 더 수월하게 잡을 수도 있겠죠? 다음은 선택으로 축출의 메아리를 선택해서 능력으로 적을 처치하면은 일촉즉발을 먹여서 연쇄 폭발을 노려볼 수 있고, 흡수의 메아리를 선택해서 방패 투척으로 적을 잡아 생명력 재생력을 높여주는 서포터로 선회할 수 있으며, 굶주림의 메아리를 선택해서 섭취 효과를 이용해 수류탄의 에너지 및 생명력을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불안정의 메아리를 선택해서 수류탄으로 적을 처치하면은 일촉즉발 탄약을 얻는데, 어차피 수류탄을 많이 던질 입장에서 일촉즉발 탄약을 더 수월하게 갱신 및 획득해서 이점을 노릴 수도 있습니다. 근접 능력으로는 방패 투척과 방패 강타 두 가지 중 한 가지를 선택할 텐데, 방패 강타를 선택한다면은 빛의 샘이나 보주를 쉽게 획득할 수 있어서 능력 회복이 빠르고 굶주림의 메아리를 제대로 사용할 수 있지만, 높은 난이도 자포병이 많은 지역일 경우 오히려 트롤이 되거나 아무것도 못할 수 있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방패 투척을 선택한다면은 원거리 공격을 이용해 흡수의 메아리나 축출의 메아리 효과를 제대로 노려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투척의 튕김 각도, 투척 각도 자체를 확인하기 힘들고 맞추지 못하면은 능력 회전력이 떨어지며 방패 투척으로 적을 처치했을 때 빛의 샘을 획득하기 어중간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제가 정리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공허 능력의 효율을 극대화시키는 빌드이기 때문에 손이 굉장히 바쁘다는 것이 단점이긴 하지만 그만큼 재미를 보장하기 때문에 조합을 맞추실 수 있으신 분들은 기본 토대를 맞춘 후 완성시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모두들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